아, 부산 해운대구 의회에서 해수부 부산 이전 촉구 결의안이 국민의힘 구의원들에 의해 부결되어 비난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주말 동안에는 국민의힘 소속 박수영 의원 때문에 부산 지역 사회가 상당히 시끄러웠던 모양입니다. 박수영 의원이 지난 금요일 저녁에 에스엔에스에 글 하나를 올렸던데요. 해수부를 보내준다니 감사히 받겠다라면서 당선 축하금 이십오만 원 대신 산업은행도 남구로 빨리 보내주세요. 우리 부산 시민은 이십오만 원 필요 없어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 사견을 덧붙이기보다 본인의 글에 달린 수많은 댓글들 중 몇 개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줄 거냐? 나는 필요하다. 우리 부산 시민은 국민의힘이 필요 없다. 산업은행은 윤석열 정부 공약인데 삼 년 동안 안 옮길 때는 이런 말도 못하더니 참 웃긴다 등. 이 부산 시민을 기만하는 것도 정도껏 하셔야죠. 그래서 부산에서 정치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민생회복지원금 필요 없다고 하셨으니 이 소비 쿠폰 신청하시는 것 반드시 인증해서 사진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생회복지원금을 뭐라고 불러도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민생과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게 될 정책입니다. 우리 가족 식비에 요긴하게 쓰겠다. 오랜만에 머리도 하고 안경을 바꿔서 나 자신을 더 돌보겠다. 우리 아이 학원비에 보태겠다. 이것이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벌써부터 국민 사이에서 작지만 행복한 계획들이 이렇게 세워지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에게도 이렇게 작지만 행복한 계획을 세울 권리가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